정정보도문 최순실 작년 봄까지 수차례 굿 관련 보도를 바로잡습니다. 입력 2022 04-26 9시 55분 수정 2022 04-26 9시 58분. 본지가 2016년 11월 14일자 보도한 최순실 작년 봄까지 수차례 굿. 올해 죽을 수 넘으려 사건 터져 에서 비선 실세 최순실 씨가 지난해 봄까지 한 무속인의 신당 을 수차례 찾아 한 번에 200만원 300만원짜리 굿을 했다는 증언이 나왔다. 그동안 최 씨가 사이비 종교 신자이거나 무당일 수 있다는 확인되지 않은 소문은 파다했으나 그가 무속 신앙을 가졌다는 사실을 뒷받침하는 구체적인 증언이 나온 것은 처음이다. 14일 정치권 및 언론계와 무속업계에서 나도는 얘기에 따르면 수도권의 한 도시에서 신당을 운영하는 70대 여성 무속인 A씨가 최순실 씨의 굿을 해준 것으로 알려졌다. 이와 관련 A씨는 연합뉴스 인터뷰에서 예전에 최순실이 가끔 찾아와서 내가 굿을 해줬다. 주로 금전 쪽에 기도를 해달라고 했다. 고 말했다. A씨는 최 씨에 대해 매번 혼자 왔고 남편 얘기를 꺼내지 않아 결혼을 못한 줄로 알았다. 딸이 있는 것도 몰랐다. 며 작년까지 돈을 잘 벌어 신이 나 있었다. 태도는 공손한 편이었다. 고 회상했다. 이어 최순실이 여기 한참 다니다가 작년 봄부터 딱 끊었다. 며 다니다가 안 오고 또 다니다가 안 오고 절에 가기도 했던 것 같다. 열심히 다녔어야 하는데 라고 부연했다. A씨 신당은 산 중턱에 임시로 마련돼 시설이 열악한 편이었다. 천신각, 용궁, 서낭 등으로 구성된 누추한 신당에는 신도들이 바친 쌀이나 과일, 사탕을 몰래 먹으려는 야생 들짐승이 들락거렸다. 그 위치는 지도에 표시되지 않고 내비게이션으로도 찾을 수 없었다. 거액의 헌금을 요구하는 호화로운 도시형 신당과는 거리가 멀었다. A씨는 초하룻날에 쌀을 한 번씩 갖다 바치면 내가 기도를 해주고 7만 원을 더 내면 초를 켜준다. 며 굿은 한 번에 150만 원인데 음식 차리고 법사 쓰고 하면 남는 게 없다. 고 말했다.
이어 내가 돈을 벌어먹으려는 그런 마음이 없다. 돈을 많이 안 받는다. 성의껏 하라고만 한다. 며 최순실은 한 200만 원도 내고 300만 원도 내고 그랬던 것 같다. 고 덧붙였다. 신당을 청소하던 한 신도는 여기는 믿는 사람이 오지 안 믿는 사람은 안 온다. 며 최 씨가 자주 들렀다고 귀띔했다. 낯선 외부인을 경계하던 다른 신도도 요즘에는 안 온다. 며 과거 최 씨 방문을 인정했다. 최 씨의 이혼한 남편 정윤회 씨가 역술인 이세민 씨를 종종 만나 개인적인 문제를 상의하는 것은 언론 보도를 통해 이미 알려진 사실이다. 결국 최 씨 부부가 모두 무속인이나 역술인에 의지했던 셈이다. 서울는 연합뉴스 한지훈 기자는 서울 근교에서 신당을 운영하는 70대 여성 무속인 A씨는 14일 연합뉴스와 인터뷰에서 최순실이 가끔 찾아와서 내가 굿을 해줬다. 고 말했다. 다만 A씨는 최씨 본인이 무당이라는 세간의 의혹은 틀렸다고 주장했다. A씨 신당터는 기운이 좋고 영험하기로 유명해 다른 지역 무속인들이 돈을 내고 굿을 하러 오는 곳으로 전해졌다. 그래서 최씨 자신에게도 신기가 있었는지 물었으나 A씨는 고개를 저었다. A씨는 자신이 내림굿을 해준 신하들 278명이라고 자랑하면서도 최씨가 신내림을 받은 무당은 아니었다고 단언했다. 무속 신앙을 가지고 기도와 굿을 청했을 뿐이었다는 것이다. 최 씨의 부친 고 최태민 씨는 영생교 교주로 활동하기 전 무당 노릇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A씨는 거기도 가짜라고 손사래를 쳤다. 최 씨 일가 중에 정통 무속인은 없었다는 얘기다. A씨는 TV 뉴스를 통해 최 씨가 구속된 사실을 알고 있었다. 가끔 신점도 보는 그는 최순실이 돈복을 많이 타고났고 권력을 가지고 살 팔자 라면서도 지금은 수가 많이 나쁘다. 올해 죽을 수를 넘으려고 저런 일이 났다. 고 풀이했다. 그러면서 범띠가 아닌데도 호랑이가 한 마리 들었다. 며 지금도 잡혀가서 돈을 엄청나게 쓰는데 돈을 지켜야지. 나한테 오다가 안 와서 이렇게 된 것이라고 주장했다. 일부 무속인들 사이에서는 최 씨가 박근혜 대통령 연설문 등을 A씨를 통해 A씨 가족에게 맡겼고 연설문을 수정해주는 대가로 최 씨가 고급 외제차를 선물했다는 소문이 돌기도 했다.
A씨는 이와 관련 연설문 같은 것을 본 적이 없다. 나는 쓸데없는 말 안 한다. 고 극구 부인했다. 라는 부분은 내용 전체가 사실과 달라 삭제합니다. 정정보도문. 한국경제TV 등 비선실세 최순실 이 무속인의 신당을 수차례 찾아 한 번에 200만원, 300만원 굿을 했다는 내용으로 마치 최서원, 개명 전 이름 최순실 씨가 무속신앙 또는 사이비 종교에 빠진 것으로 오해할 수 있는 확인되지 않은 허위 보도를 하였습니다. 실제로 존재하는지 알 수 없는 무속인 A라는 사람의 전언을 빌어 굿을 하고 신당을 찾아 기도를 부탁했다는 등 허위 사실을 유포하였습니다. 그러나 최서원 씨는 어렸을 때부터 독실한 기독교인으로 자라왔다고 밝혔으며 무속신앙에 대해서는 일체 알지 못하고 기사에 나온 내용처럼 굿을 하거나 신당에 방문한다거나 한 사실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정확한 사실관계 확인 없이 위와 같은 허위 사실을 보도함으로써 최서원 씨께 지울 수 없는 고통과 피해를 드린 것에 대하여 깊은 사죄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태블릿에 관한 특검의 거짓말을 그대로 받았었다가 최 씨로부터 정정보도 청구 소송을 당한 12개 언론사 중 뉴시스가 첫 번째로 공식 정정보도문을 게재했다. 뉴시스는 2017년 1월 11일자 기사, 종합특검, 제2위 태블릿 PC, 실물 공개, L자형 잠금 패턴 등 최순실 소유 확실, 하단에 정정보도문을 게재하고 별도의 정정보도문 기사도 게재했었다. JTBC는 특검의 거짓 브리핑을 그대로 받아 최서원 씨의 휴대전화를 압수했으며 제1 태블릿, 제2 태블릿, 휴대전화의 잠금 패턴이 모두 L자였다. 는 허위 보도를 내보냈다. 지난 2017년 1월 박영수 특검은 최서원 씨의 휴대전화를 압수했으며 잠금 패턴이 L자였다. 는 거짓 브리핑을 했다. JTBC를 비롯해 여러 언론사들이 이 내용을 그대로 보도했다. 하지만 이는 사실과 다르다. 특검 측은 애초 최서원 씨의 휴대폰을 압수한 바도 없고 최 씨는 L자 패턴을 사용한 바도 없다. 최 씨는 최근 법률 대리인인 이동환 변호사를 통해 사실 확인 노력도 없이 특검의 거짓말을 그대로 유포한 언론사들을 상대로 법적 조치에 돌입했다. 이 변호사는 내용 증명을 보냈음에도 정정보도 요구에 응하지 않은 언론사 12곳을 상대로 지난달 13일 정정보도 청구 민사소송을 제기했다.
이에 대표적인 민명통신사인 뉴시스가 가장 먼저 별도 기사 정정보도문 및 원기사 하단 별지 정정보도문을 게재했으며 다른 일부 언론사들도 같은 방식의 정정보도문 게재 검토 의사를 밝혀온 상태다. 이 변호사는 원 보도가 나온 지 시일이 꽤 흐른 만큼 반드시 별도 기사 정정보도문도 게재해야만 소 취하가 가능하다는 입장이다. 서울신문 태블릿 PC L자 패턴 특검발 가짜뉴스 정정보도 민사소송 12개 중 2개 언론사 정정보도로 소 취하. 나머지 연합뉴스 등 10개사는 계속 소송. 서울신문은 2017년 1월 11일자 기사 최순실 태블릿 PC 내거 아냐 발뺌 특검 최씨건 맞다 강력한 한방 하단에 정정보도문을 게재하고 아래와 같이 별도 정정보도를 했다. 2017년 박영수 특검은 최서원 씨의 휴대전화를 압수했으며 잠금 패턴이 L자였다. 는 브리핑을 했다. 전 국민을 상대로 거짓말을 한 것이다. 특검 측은 애초 최서원 씨의 휴대폰을 압수한 바도 없고 최 씨는 L자 패턴을 사용한 바도 없다. 하지만 특검발 가짜뉴스는 당시 JTBC를 비롯해 여러 언론사들을 통해 전 국민에게 유포됐다. 이데일리도 태블릿 PC L자 패턴 특검발 가짜뉴스 정정보도 검찰 특검이 최 씨 재판에서 제출한 증거 목록에는 최 씨의 휴대전화를 압수했다는 기록은 나오지 않습니다. 뉴시스 서울신문에 이어 이데일리도 과거 2017년 특검의 거짓말을 확인도 없이 받았었던 태블릿 관련 가짜뉴스를 최근 바로잡았다. 이데일리는 2017년 1월 11일자 기사 특검 최순실 국정교과서에도 개입, 태블릿 잠금 패턴은 모두 L, 하단에 정정보도문을 게재하고 별도 정정보도 기사도 냈다. 2017년 박영수 특검은 최서원 씨의 휴대전화를 압수했으며 잠금 패턴이 L자였다. 며 국민을 상대로 거짓 브리핑을 했다. 특검 측은 애초 최서원 씨의 휴대폰을 압수한 바가 없다. 최 씨는 휴대폰을 특검에 제출하지도 않았으며 특검 증거 목록에도 최 씨의 휴대폰은 기재돼 있지 않았다. 잠금 패턴이 L자라는 것도 결국 특검이 지어낸 말. 특검발 가짜뉴스는 당시 JTBC를 비롯해 여러 언론사들을 통해 전 국민에게 유포돼 최 씨가 마치 국정농단 주역인 것처럼 인식되도록 했다.
이에 심각한 명예훼손을 당한 최서원 씨는 지난해 12월 법률대리인인 이동환 변호사를 통해 아무런 사실 확인 노력도 없이 특검의 거짓말을 그대로 유포한 언론사들을 상대로 내용 증명을 발송한 후 민사소송을 제기한 바 있다. 특검발 가짜뉴스에 대해선 2022년 3월 16일 현재까지 이중 뉴시스, 서울신문 및 이데일리가 정정보도문을 게재했다. 남은 언론사는 연합뉴스, 뉴시스, 뉴스원, JTBC, MBN, 중앙일보, 경향신문, 국민일보, 노컷뉴스, 아시아경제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화이팅입니다.